삼월 십팔일 목요일 새벽 기도에 참여하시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하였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을 고백함으로 사월 십팔일 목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교회에서 알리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기훈 집사님과 이점숙 집사님의 어머니 되시는 임용일 명예권사님께서 천국에 가셔서 내일 천국 환송 예배가 있겠습니다. 교회에서는 네 시 사십 분에 출발하겠고, 인천의료원 어, 장례식장에서는 다섯 시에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장지는 부평 승화원이 되겠습니다. 기도하시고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십이 주 성구암송 제십일 주차 욥기 삼십삼 장 이십육 절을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욥기 삼십삼 장 이십육 절이 되겠습니다. 시작. 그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사 그로 말미암아 기뻐 외치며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하시고 사람에게 그의 공의를 회복시키시느니라. 아멘. 오늘 삼월 십팔 일 목요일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로 이십팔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찾으셔서 한음성으로 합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로 이십팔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로 이십팔 절의 말씀을 우리 한음성으로 합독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날에는 아이벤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들을 감하시리라. 그때 사람이 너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그러면 사람들이 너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광야에 있다 하여도 나가지 말고 보라, 골방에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주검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모일 것이니라. 아멘. 오늘 저는 이 말씀을 중심으로 아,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라고 하는 십오 절의 말씀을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기 바랍니다. 한번 따라해 주실래요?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아멘. 어, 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과 이십오 장, 또 마가복음 십삼 장, 누가복음 이십일 장은 소계시라, 계시록이라고 말할 정도로 성경에서 주님께서 종말에 대한 말씀을 직접 해주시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아, 특별히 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는 오늘 어제 보았던 일 절로 십사 절에는 아, 주님의 그 재림과 말세 징조, 물리적으로 나타나는 말세 징조를 말하고 있다고 한다면 오늘 십오 절로 이십팔 절은 물리적인 징조와 함께 그때의 아, 재림 전에 어떠한 환란이 있을 것인가, 어떤 시련이 있을 것인가, 그리고 적그리스도의 출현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십오 절로 이십이 절을 보면 유대인에게 임할 환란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고요. 이십삼 절로 이십팔 절을 보면 재림 전에 어떤 우주적인 사건들과 징조가 나타나고 있는가를 말해주고 있죠. 이 특별히 그 성전 파괴, 주님의 재림은 우리에게 두 가지 내지 세 가지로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유대인에게 아, 그, 어, 어, 주전 백육십칠 년경에 일어났던 예루살렘의 성전 파괴에 대한 내용이 되겠고요. 또, 어, 이 당시 예수님 당시에는 주후 칠십 년경에 있을 로마의 디도 장군의 성전 파괴가 있겠고요. 또 오늘 이 말씀을 보는 우리에게는 주님의 정말 오실 우주적인 종말과 재림에 대한 세 가지적인 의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십오 절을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로 말합니다. 다니엘서에 보면 이 종말에 대한 얘기가 세 번 나옵니다. 구 장 이십칠 절, 십일 장 삼십일 절, 십이 장 십일 절인데 이 이야기는 뭐냐면 멸망에 가증한 것은 그 우상, 우리가 우상 숭배하는 대상이 말합니다. 이 우상이 거룩한 곳, 성전에 선 것을 보게 되면, 선단 얘기는 자기가 마치 오늘 그 이십삼 절에 나오는 것처럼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하나님이다, 나를 섬기라고 하는 가증한 말과 행동을 하는 것을 보거든 십육 절에 유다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가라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마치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라는 것 똑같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다 성경을 본다고 깨닫는 것이 아니고, 다 듣는다고 깨닫는 것이 아니고, 내 욕심, 내 중심, 세상적인 방법으로 말씀을 보고 듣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는 무슨 의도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주님이 왜 나에게 이런 말씀을 들려주실까를 생각하며 기도하는 자에게 주의 뜻이 깨달아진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말씀 볼 때에 기도하고 정말 간절히 구하는 마음으로 주님, 주님의 뜻을 저에게 알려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할 때에 우리가 주의 마음을 깨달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어, 주후 백육십칠 년경에 그, 어, 헬라의 셀루쿠스 왕조의 안티오쿠스 사 세 에피파네스 왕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유대인들을 헬라화시키겠다 라고 해서 성전을 침범합니다. 그래가지고 주일 성수를 못하게 하고 또 그, 그 제단에다가 돼지머리를 얹어놓기도 하고 막 그냥 유대인들을 많이 핍박을 했어요. 그런데 그때 바로 마카비 전쟁이 일어나면서 이들이 순식간에 멸망하는 그런 일이 일어났었습니다. 아마 유대인들은 역사적으로 이것을 기억하고 있었을 거예요. 아니, 어, 주전 백육십칠 년경이니까 어떠면 까맣게 잊어버릴지도 모릅니다. 그들을 위해서 주님께서는 그 당시에 당신이 이제 주, 이때가 아마 주후 삼십 년경이라고 말한다면 약 칠십 년, 사십 년 후에 있을 종말에 대한 또 이야기를 해줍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로마의 그 디도 장군이 예루살렘 침공하죠. 그래서 예루살렘의 성에 돌 위에 돌 하나 남기지 않고 다 무너뜨립니다. 그때 무려 백십만 명이 죽음을 당하고 십만 명이 포로로 잡혀가는 안타까운 일이 일어났었죠. 어, 그것을 내다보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은요, 사실 오 년, 십 년도 내다보지 못해요. 이 사십 년 후의 일을 내다보는 사람이 누가 있었을까요? 아마 알지 못했을 겁니다. 자, 오늘 이 일을, 어, 이 말씀을 보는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바로 언제, 오늘일지 내일일지 도적과 같이 주님의 재림이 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개인적인 종말론, 우주적인 종말론, 주님의 재림도 있겠지만 내가 언제 세상을 떠날지 모른다고 하는 개인적인 종말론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주님의 재림과 종말을 준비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읽고 깨닫는 자가 될 것입니다.
또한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에 보면 너희가 예루살렘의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군대들에게 에워싼다 이미 말하고 있잖아요. 좀 더 구체적인 것이죠. 어, 유대, 어, 로마 군병이 완전히 예루살렘을 둘러싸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때에 어떻게 되느냐? 유대에 있는 자는 산으로 도망가라 말합니다. 여러분, 사실은 이 말씀은 우리에게 주는 말은 아니에요. 유대인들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 구원 받았기 때문에 환난과 시련을 당할지 모르지만 구원을 잃어버리지는 않습니다. 이 말씀으로 위로를 삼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유대에 있는 자들, 유대인들은 어떻게 됩니까? 대략 한 다섯 가지를 말해줍니다. 첫 번째, 산으로 도망가라 라고 말합니다. 이것도 구약성경에 있는 말인데, 아, 많은 경우에 평지에 있는 것보다 <clears throat> 산으로 피할 때 안전하죠. 또 두 번째는 산은 주로 예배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예배하는 곳으로 가서 주님께 매달릴 때 안전하다. 실제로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에 많은 유대인들이 이 말을 듣고 산으로 간 사람들은 생명을 건졌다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는 아, 여기서 우리에게 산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의 품 안, 다른 곳으로, 세상 곳으로 도망가지 말고 주님 품으로 나아가라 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가 십칠 절에 나와 있죠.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돌아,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이 말은 뭐냐면 주님의 재림이 급박하다는 거예요. 순식간에 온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유대인의 지붕은 우리처럼 이렇게 경사가 지지 않고 평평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물건을 쌓아놓기도 하고 곡식을 말리기도 하고 쉬기도 하고 성경 보기도 하고 기도하기도 하거든요. 거기 있다가 주님의 재림이 멸망에 가장 것이 거룩한 산에 서면서 어, 이 어, 멸, 재림이 다시 오면 집안에 뭐 가지러 가지 말라는 거예요. 뭐 재물 가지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그냥 그대로 산으로 피하라는 것이죠. 또 밭에서 일하는 자들, 겉옷은 뭡니까? 이 겉옷은 우리가 생각하는 겉옷이 아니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겉옷은 유대인들에게 속옷이 되고, 유대인들의 겉옷은요, 밤에 이불처럼 덮고 자는 옷을 말을 해요. 누가 밭에 일하러 갈 때 겉옷을 입고 가겠어요? 겉옷을 집어넣고 일을 하다가 만약에 종, 재림, 종말이 온다면 그거 가지러 갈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그대로 도망하라는 말입니다. 재림의 긴급성과 긴박성을 말해주고 있죠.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우리에게 어떤 종말이 올 때 무슨 재물 가지러 가야지, 뭐 돈 가지 시간 없어요. 그러니까 항상 준비하고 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십구 절인데요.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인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대환란이 일어날 때 아기를 가진 분이 얼마나 몸이 움직여 불편하겠어요? 어린아 젖을 먹이는 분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어린이, 노약자, 환자, 임산부들에게는 정말 크게 힘든 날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다고 해서 아이를 낳고 결혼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그건 주님께서 신성하게 주신 특권이 의무입니다. 다만 그 재림의 날에 우리가 거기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 조심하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십 절입니다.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마찬가지죠. 여름보다 겨울이 얼마나 춥고 힘들겠습니까? 우리 저, 어, 한국에서 육이오 전쟁 터났을 때 그 겨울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피난하다가 동사하고 굶어 죽었습니까? 또 안식일, 안식일 예배하는 날 이런 이야기 나면 특히 유대인들 같은 경우는 안식일은 움직이지 않잖아요. 지-, 어, 유대인들이 육일 전쟁할 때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지키느라고 애굽 군대가 안식일을 쳐들어왔어요. 단 한 명도 싸우지 않고 다 죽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육 일 만에 그 전쟁이 끝나버렸죠. 어, 유대인들이 이런 것을, 어, 안식을 지키거든요. 그러니까 가능하면 이런 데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라고 말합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아, 주님의 재림을 놓고 항상 준비하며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사실 이십삼 절을 건너뛰는데, 그때 사람이 너에게 말하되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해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고 그래요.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할 수 없으면 택한 자를 삼키는 것처럼 택하신 자들로 미혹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저는 이렇게 위로받는 것은 택하던 자들이요 미혹을 하지만 넘어가진 않아요. 이십이 절에 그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면 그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을 감하시리라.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택하신 자 곧 구원받은 우리를 위해서 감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종말이나 말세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셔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이십일 절은 그때 큰 환난이 있겠다고 그랬어요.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이제까지 우리가 경험한 환난은 여기에 보면 환난도 아닌 거예요. 더 큰 환난이 올 거예요. 코로나 바이러스 일구 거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닐 겁니다. 다만 우리가 이런 것을 통해서 준비시키는 것이죠. 훈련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대처할지를 배우면서 기도하면서 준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마지막 때에 적그리스도가 나타납니다. 그 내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뭐 이적과 기사를 막 해요. 여러분, 이적과 기사는 하나의 주님이 이룰 수 있는 것이지 그것이 주님을 판단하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방인들도 또 다른 종교에서 병도 고치고요, 방언도 하고 해요. 그거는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그들은 구원의 능력이 없잖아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구원의 능력이 있는 분이시거든요. 그러므로 주님을 신뢰하시고 너무 그런 곳에 현혹되거나 미혹되지 않길 바랍니다. 뭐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구원파 뭐 이런 데서 별걸 다 한다고 절대로 속아 넘어가지 마세요. 중요한 것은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말씀이 신앙과 생활의 기준이 되길 바랍니다. 이십오 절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이미 말하였느니라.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는 이 말씀을 이미 들었어요. 그래서 앞으로 어, 정확하진 않아도 우리에게는 어떻게 종말이 올 것인가? 처처의 기근의 소식과 전쟁과 아, 환난과 핍박 소식이 들린다고 그랬잖아요. 지금 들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점점 종말이 다가오는 것을 알고 있죠. 이십육 절. 그러면 사람들이 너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하여도 광야에 있다 하여도 나가지 말고 보라 골방에 있다도 믿지 말라. 속지 말라는 거예요. 그건 아니에요. 주님은 주님께서 어떻게 하냐면요, 모든 사람 다 알게 오셔요. 이십칠 절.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같이 인자 임함도 그리하리라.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는 비밀리에 오셨어요. 몇몇 아는 사람들에게 맞습니다. 초, 초림 때는. 그러나 재림 때는 그렇지 않아요. 번개가 동쪽에서 서쪽 번개까지 모든 사람 순식간에 다 알게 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 때문에 염려하지 마세요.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다 알 거예요. 천사장의 호령과 나팔 소리와 함께 임하십니다. 그러면 그걸 어떻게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염려하지 마시고 우리는 기도하고 대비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깨어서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가시 바랍니다. 이십팔 절 주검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모일 것이다. 이 주검은 뭘 말합니까? 주님의 마지막 심판을 말해요. 독수리가 모인다고 그랬죠. 계시록에 이 말씀이 나와 있는데 마지막이 되면 주를 믿지 않고 죽은 자들에게는 마치 사람의 살이 독수리에 뜯기듯이 이렇게 죽음을 당한다는 것이죠. 자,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깨달은 말씀은 무엇입니까? 먼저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말씀을 읽어도 내 중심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에서 하나님 관점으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생각하셨을까? 왜 이 말씀을 하셨을까? 내가 깨닫기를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를 여쭈어 보시면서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종말과 재림이어도 우리 성도는 두려워할 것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을 잘 지키고 깨어서 분별력을 가지고 나아가면 언제 어떻게 종말이 와도 택한 우리에게 그날도 감해 주실 것이고 우리를 주님 품으로 데려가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미혹되지 말라는 거예요. 뭐 여기서 누가 어떻네, 이적이 일어났네, 누가 왔네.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사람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이적은 주님께서 사용하시는 도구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거기에 흔들리지 마시고 주님을 굳게 붙잡으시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번개가 동편 서편 상관없죠. 순식간에 모두에게 알려지게 오기 때문에 다시 한번 두려워하지 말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시고 택함받은 구원받은 백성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사실 우리가 어디서 누굴 만날지 우리에게 어떤 일을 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부활하신 주님께서 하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고 계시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면서 우리와 동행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시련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정신 차리고 기도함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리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도 귀한 날 주시고 우리 귀한 백성들 새벽기도 용사로 불러주시니 고맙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종말과 재림의 징조를 보여주시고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니 고맙습니다. 우리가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나 우리가 말씀을 알고 지금 정말 종말과 재림이 다가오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루하루를 주님의 손 붙잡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어디에서 누굴 만나든지 우리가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그들 위해서 복을 빌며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또 <coughs> 우리 교회에 있는 연약한 지체들과 지도자들을 위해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 교회 성전 건축을 위해서, 또 한국 교회를 위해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남과 북의 통일을 위해서, 복음의 평화적인 통일을 위해서, 또 세계 선교를 위해서 우리 주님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헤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편히 쉬고 단잠자게 하시고 저를 새벽기도의 용사로 삼으셔서 이 새벽기도에 동참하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마음을 모아 찬양하게 하시고 말씀을 함께 읽고 상고하게 하시며 기도의 제목을 삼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정말 우리 주위에 일어나는 여러 상황을 보면 정말 말세가 얼마 남지 않고 종말이 다가옴을 느낍니다. 이럴수록 우리가 더욱 깨어서 아버지 준비하게 하시고 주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직은 끝이 아닌 것을 알게 하시고 기근과 전쟁과 환난과 재앙의 소식이 들릴 때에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돌이켜보게 하시고 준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원하옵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멸망에 가증한 것이 정말 거룩한 것, 선 것을 볼 때에 그때 마지막인 것을 알라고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위에 너무나 많은 이단과 또 사상과 잘못된 것들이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그 마지막 때인 줄 알게 하시고 깨어있게 하시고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여기저기서 내가 그리스도라고 나타날 때에 그것이 아닌 것을 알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는 오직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시는 주 예수를 바라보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의 성령과 동행하게 하시고 주의 뜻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 우리 인천중앙장로교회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을 바로 알고 바로 전하는 교회, 그리스도를 바로 알고 바로 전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칠십 절을 맞이하는 이때 코로나 바이러스 십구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사오나 절대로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